문경법이라고 합니다. 많이 기다리셨으니까 지금 바로 저희 핸섬가이즈 주연이신 감독님들과 배우분들 모시고 무대 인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장하실 때 많은 박수와 열렬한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네, 입장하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핸섬가이즈를 연출한 신인 영화감독 남동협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저희가 어, 개봉 삼 주 차를 맞이해서 또 여러분께 인사드리러 왔는데요. 어, 여러분의 성원 덕분에 저희가 어제 손익분기를 넘겼습니다. 아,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오늘 영화 어, 재밌게 보셨다면 또 저희가 또 백오십만, 이백만까지 쭉쭉 갈 수 있게 또 더 많은 분들이 저희 영화를 즐길 수 있게 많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희준입니다. 여러분 아직 안 가셨군요. 아, 네, 여러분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 좋고 또 영화 보시고 난 다음에 이렇게 여러분들 어, 밝은 미소 보니까 저도 다 행복합니다. 어, 또 어, 핸섬가이즈 가족분들과 친구분들한테 재밌다고 많이 말씀해 주실 거죠? 네! 거짓말! <laughs> 네. 네, 여러분 건강한 여름 되시고 또 어, 행복한 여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라와 염소 일 호를 연기한 박정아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무더운 여름에 정말 잘 어울리는 영화죠. 네, 올 여름 정말 대세가 되고 있는 저희 핸섬가이즈 영화 어, 안 보신 분들 없도록 더욱더 많은 입소문 부탁드리고요. 어, 혹시나 집에 가셔서 잠을 자려고 하는데 또 생각이 난다 하시면 N차 관람도 너무너무 환영하니까 영화관으로 발걸음 옮겨주십시오. 네, 어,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하시고요. 행복한 하루로 마무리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용준 역할 연기한 빈찬욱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네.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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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 영화 재밌게 보신 분 있으시면 주변에 입소문 좀 많이 많이 내주시고요. 혹시 재미없게 보신 분 있다면 그냥 재밌다고 헛소문이라도 좀 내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네, 가시는 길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핸섬가이즈에서 미나를 연기한 공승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영화 지금 입소문을 타고 있는 영화인데요. 어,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네, 다들 기나긴 장마에 안전 유의하시고요. 습고 더, 더운 여름에는 시원하게 극장에서 핸섬가이즈와 함께하면 좋을 것 같다고 여러분들의 많은 소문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성빈을 연기한 장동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주말에 이렇게 시간 내서 저희 영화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많이 보고 웃으셨나요, 여러분? 아, 네. 어, 목소리가 좀 작은데 웃으셨나요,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네. 어, 제가 그 오는 길에 저기 여러분들 드리려고 천만 원 주고 부적을 사왔어요. 네, 보이시나요? 네, 여러분들께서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 저희 영화 어, 추천해주시면 어, 그걸 믿고 저희가 여러분들께 부적을 나눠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어, 주변에 저희 영화 입소문 많이 퍼뜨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핸섬가이즈에서 제이슨 역할을 맡은 김도훈입니다. 어, 오늘도 이렇게 영화 봐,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들 이따가 조심히 귀가하실 때 여기 영화 속에 등장했던 염소 귀신 따라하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늘 건강하시고 입소문 많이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최 소장을 연기한 박지환입니다. 여러분 영화 즐겁고 행복하게 보셨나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 영화가 정말 즐겁고 행복하셨다면 어, 주변 분들에게 저희 영화 정말 즐겁고 좋은 영화라고 마구마구 소문을 내주십시오. 그러면 지금 저희 영화가 정말 좀비처럼 안 죽고 쭉쭉쭉쭉 가고 있거든요. 저희가 이백만, 삼백만 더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힘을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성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죠? 어, 저 이 영화 개봉하고 나서 이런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잘생겼다고. 죄송합니다. 예. 아니, 그거보다 이 영화 개봉하고 나서 이렇게 이 영화 보면서 크게 웃었, 웃었던 적이 없다는 얘기 많이 듣습니다. 예, 저희 영화의 가장 큰 미덕이라고 생각하는데, 어, 이제 장마철이고 이제 더위가 시작됐습니다. 뭐 딴 거 없고 딴 거 볼 거 없고 핸섬가이즈 보고 좀 웃으라고 주변에 많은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녁 맛있게 드시고, 어, 안전하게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